우리 옆에 계신 분 한번 인사할까요? 축복합니다. 네, 축복합니다. 아, 이 축복의 인사가 참 좋은 것 같아요. 축복을 빌면 또 내게도 축복이 오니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스티븐 코비란 분이 쓴 책 중에 소중한 것을 먼저 하라, 그런 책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느 강사가 청중들 앞에서 항아리를 들고 질문을 하죠. 여러분, 이 항아리에 몇 개의 돌이 들어갈 수 있습니까? 이렇게 질문하고 준비된 큰 항아리에 이 돌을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득 채운 다음에 이렇게 또 질문하죠. 여러분, 이 항아리가 지금 다 찼습니까? 라고 질문하니 사람들이 예 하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거기다가 이제 또 작은 돌을 준비한 것을 붓습니다. 그리고 청중들에게 물어요. 여러분, 이 항아리가 다 찼나요? 이제는 청중들이 그 고개를, 고개를 갈등하는 거죠. 이 안 찬 것 같다. 그래서 또 강사가 모래를 준비한 걸 집어넣습니다. 이 항아리가 다 찼을까요? 아니요 라는 거예요. 왜? 이제 그 모래에다가 또 물을 붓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더 준비한 다시 모래를 집어넣으면서 이제 물어봅니다. 여러분, 이제 이 항아리가 다 찼지요? 그랬더니 예 하는 거예요. 제가 왜 이 항아리를 준비했을까요? 저는요, 이 항아리를 준비하면서 여러분에게 교훈하고 싶은 것이 한 가지 있어서 이 항아리를 준비했고 이렇게 모래와 자갈을, 돌을 준비했습니다. 무슨 교훈이냐? 이 교훈은 다른 게 아니고 우선순위입니다. 만약에 모래를 먼저 집어넣고 그리고 물을 붓고 계속해서 모래를 채웠으면 이 항아리에는 돌이나 작은 돌을 집어넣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돌을 먼저 집어넣고 작은 돌을 넣으니 이제 이 항아리에 돌도 들어가고 모래도 들어가게 됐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우선순위가 굉장히 중요한데 우선순위가 바뀌게 되어지면 굉장히 혼란스럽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우선순위가 있죠. 이 우선순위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바쁘긴 한데 중요한 걸 놓치고 정말 시간 없이 시간에 쫓겨다니는데 정말 가장 중요한 것을 놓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자신에 대해서 뭐라고 표현했느냐. <clears throat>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삼 절 말씀에 보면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지 않고 이렇게 얘기해요. 다시 우리 삼십삼 절 말씀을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니라. 모든 성도가 교회에서 함과 같이. 하나님은요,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라. 그리고 실제로 이 창조 역사를 보면 창세기 사 장, 이 장부터 사 장까지 쭉 창조하셨잖아요. 근데 첫날 빛을 만드시고 둘째 날 이제 하늘을 만드시고 셋째 날 이제 산을 만드시고 그렇게 순서대로 만드시죠. 그리고 넷째 날 하늘에 필요, 빛에 필요한 것, 또 다섯째 날은 이제 하늘에 필요한 것들, 그리고 마지막에는 땅에 필요한 것들을 이렇게 창조하셨습니다. 만약에 이게 순서가 바뀌어버리면 땅에 자랄 것이 땅이 준비된 상태에서 이제 창조됐기 때문에 자랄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와 같이 하나님은 질서를 따라서 창조하신 걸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우리도 신앙생활하면서 굉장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신앙에서 우선순위가 있다는 것이죠. 요게 바뀌게 되면 굉장히 혼란스럽다라는 것인데, 오늘 이건 이 마태복음 육 장은 산상수훈입니다. 청중들을 많이 놓고서 예, 산에서 말씀을 하셨다 해서 산상수훈인데, 여러분 그 청중들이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부자나 또 여유가 있는 분들보다는 굉장히 어렵거나 가난한 분들이 많이 계셔요. 그래서 그들은요, 실제로 삶의 현장에서 먹을 것 때문에 걱정을, 걱정을 많이 하고 염려를 많이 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돈이 많아서 여유가 있어서 어디를 여행 갈까, 또 뭐 어떤 것에 내가 이 돈을 투자할까, 이런 뭐 사치나 욕망에 따라서 걱정하고 염려하는 분들이 아니라 정말 정말 생존을 위해서 염려를 해야 할 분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에 대해서 주님은 말씀하기를 너희는 먼저 염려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염려하는 것이죠. 여러분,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여기서 이 먼저라고 하는 건 절대적 의미, 그래서 무엇보다도 가장 최우선이 먼저예요. 그래서 가장 최고의 가치를 두고 최우선으로 해야 할 것이 이 먼저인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거라는 거죠. 사실 예수님은요, 주님 가르친 기도를 가르치면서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했잖아요. 마태복음 육 장 십일 절 말씀 보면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일용할 양식은 그날 그날 양식이다라는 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 필요한 모든 것들이 다 양식이지 않습니까? 물론 육체를 위해서 먹을 양식도 우리가 구해야 되겠지만 살아갈 집도 또는 살아갈 우리가 영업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차도 여러 가지 다 이게 우리의 일용할 양식이에요. 이런 거 없으면 구하는 거 맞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보다 먼저 먼저 너희들이 구할 것이 있다는 것인데 그것이 무엇이냐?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리고 그 밑에 보면 주기도문에도 십 절에 보면 나라가 임하옵시며라고 했습니다. 나라가 임하옵시며. 여기서 그러면 나라가 뭐냐? 나라, 나라. 나라는요, 예, 절대 군주가 통치하는 왕국입니다. 절대 군주가 통치하는 왕국. 그러니까 그의 나라, 이 하나님 나라는 뭐냐? 하나님께서 절대 권력을 가지고 통치하는 영역, 다스리는 영역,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라는 것이죠. 한마디로 얘기하면 하나님의 통치를 통해서 지배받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 나라가 된다는 것인데, 예수님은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그것이 교회든 가정이든 또 일터든 우리 마음속에든 먼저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지배가 있기를 위해서 기도라는 것이죠. 그것을 위해서 구하라는 것이죠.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이죠. 제가 여러분에게 질문 하나 해볼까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마음을 누가 다스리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을 지금 내가 다스리고 있으면 내가 내 주인이에요. 만약 여러분 마음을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이고, 여러분 마음을 돈이 다스리고 있다면 돈의 나라가 여러분의 내 나라예요. 여러분의 가정은 또 어떤 힘에 의해서 지배되고 있습니까? 아빠가, 엄마가 다른 누군가에 의해서 지배당하고 있다면 그 집은 그 사람의 나라예요. 그러나 만약 그 집에 하나님께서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려고 한다고 하면 그 가정은 하나님 나라가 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한마음교회인데 이 한마음교회가 정말 하나님 나라인가 아닌가를 보기 위해서는 이 교회가 하나님의 통치에서 이루어져 가고 있는지, 이끌어가고 있는지, 아니면 힘이 센 누군가에 의해서 이끌어가고 있는지를 보면 되는 거예요. 제가 목회를 하면서 늘 긴장하고 늘 정말 의식하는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내가 이 일을 하는 것이 지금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것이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것이냐, 하나님의 목적에 따라서 하는 것인가에 대해서 늘 신경을 쓰고 거기에 벗어나지 않으려고 합니다. 만약에 이것을 벗어나서 하나님의 영광이 아닌 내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목적이 아닌 내 목적을 위해서 한다면 그것은 나는 철저히 타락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정말 이것을 놓치지 않으려고 굉장히 주의를 기울이고 있고 또 신경을 쓰고 있는데, 여러분, 여러분 삶에 하나님의 통치가 있으면 하나님의 나라인 줄 믿습니다. 내가 잘 먹고 잘 살고 있고 좋은 집에서 좋은 차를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곳에 하나님의 통치가 없다면 하나님 나라가 아니에요. 반대로 내가 비록 못 살고 조금 연약하고 좀 부족한 것이 많이 있을지라도 그 속에서 내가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고 지배를 받고 있다고 하면 그것은 하나님 나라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찬송가 중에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찬송을 참 많은 분들이 좋아하고 저도 역시 좋아해요. 근데 거기에 보면 가사 삼 절에 참 은혜가 되는데 이렇게 돼 있어요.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계신 곳이 그 어디나 무엇입니까? 하늘나라. 후렴도 보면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후렴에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무슨 나라? 하늘나라. 여러분, 그렇습니다. 주님이 통치하니 초막이든 궁궐이든 상관없이 그것이 하늘나라에 따라 내 죄 사함받고 주님과 동행하니 그곳이 하늘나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찬양의 가사가, 이 찬송의 가사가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보면 흔히 경치가 아름다운 것을 향하여 이렇게 탄식할 때가, 야, 천국 같다, 이렇게 탄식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제가 지난 월요일 날 지인들과 함께 시골에 갈 일이 있어서 다녀왔는데 거기에 초등학교 삼 학년짜리가 같이 타고 있었어요. 근데 얘가 다른 애와 같지 않게 자연을 보면서 산을 보면서 탄식을 하는 거예요. 야, 좋다, 아름답다. 여러분, 애들이요, 차 타면요 자연을 보고 탄식 별로 안 해요. 우리 애들도 보면요, 부모가 되어서 참 하늘도 맑고 구름도 이쁘면 야, 저거 봐 하면 응, 그러네 하고서 또 금방 고개 숙이고 핸드폰 하고 잠자고, 이게 일상이잖아요. 근데 얘는 다르더라고요. 막 하늘 보면서 야, 이쁘다, 자연 보면 야, 이쁘다. 근데 제가요 가슴에 탁 와닿은 말이 하나 있었어요. 야, 천국이 따로 없네. 초등학교 삼 학년짜리 열 살짜리가 자연을 보면서 그런 고백을 하더라니까요. 야, 천국이 따로 없네. 근데 그 엄마가 그 옆에서 얘가 코로나 때문에 집 밖에 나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학교 갔다 오고 학원 갔다 오고 그냥 늘 있다 보니까 집에 콕 박혀 있다 보니까 이렇게 오랜만에 자연을 보니 이렇게 탄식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 말하고 있는 야, 천국이 따로 없네, 여기서 말하고 있는 천국은 자연에 대해서 감탄하는 것이지만 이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천국은요, 하나님의 지배, 하나님의 다스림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삶에, 여러분 가정과 일터가 하나님의 통치하고 하나님께서 지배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천국이 되길 주 여러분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이 떠나가게 되어지면 천국이 아니고 지옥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천국이라고 하는 것은 죽어서 가는 좋은 곳만 의미하는 천국이 아니라 이 땅에서 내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통치를 받고 있으면 그것이 바로 천국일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삶에 늘 간구할 것을 놓치지 마, 간구하는 것 중에 놓치지 말할 것은 하나님의 통치가 내 마음에, 내 가정에, 내 삶의 현장에 주님 날마다 임하여 주사 다스려 주옵소서라는 기도를 놓치지 않고 첫 번째로 구하기를 주 여러분 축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어서 가정이 천국이 되어지고 내 마음이 천국이 될 줄 믿습니다. 옆에 계시면 한번 인사합시다. 천국 됩시다. 할렐루야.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다음에 그의 의를 구하라겠죠. 의라고 하는 것은요, 원래 하나님의 성품이었어요. 하나님의 이 정말로 의를 갈망하는 마음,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요, 천국 백성의 특징이에요. 천국 백성은요, 하나님의 의를 갈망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하나님의 성품을 인간에게 주셨는데 이 인간이 죄를 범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주신 성품이 타락하게 되어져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게 되죠. 여러분, 그래서 그때 인간과 뱀과 자연이 저주를 받는데, 여러분 창세기 삼 장 십칠 절 말씀 볼게요. 여기 보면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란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뭘 받고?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손을 먹으리라. 사람도 저주를 받고 뱀도 저주를 받고 땅도 저주를 받게 되어졌죠. 그러므로 말미암아 인간에게 부어진 이 의는 다 상실됐어요. 그래서 로마서 삼 장 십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기록된 바 누구는 없나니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도 없다. 여러분, 감사하게도, 정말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 인간의 타락을 보면서 그 의가 상실됐을 때 그래도 그 인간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은총을 베풀어 줬는데 두 가지 은총. 첫 번째 은총은요, 육체의 죽음을 유보하셨어요. 즉시 저주를 내밀면서 사람을 다 죽게 한 것이 아니라 사람을 살려주셨어요. 그래서 그 사람의 육체의 생명을 보존하게 하사, 그리고 나중에 후손 중에 언약의 씨인 이 아담의 자손인 중에서 다윗의 자손이 태어나게 하겠죠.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주신 은총이 하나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메시아에 대한 약속이에요. 메시아를 통해서 인류의 죄를 대속하고 인류를 구원하고자 하는 약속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 메시아가 누구냐? 예수님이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께서 요구하는 모든 의를 그분을 통해서 충족을 시킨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십 장 사 절 말씀에 보면 기가 막힌 말씀을 하고 있죠. 여러분, 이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 로마서 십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무엇을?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이를 이루게 하여 율법의 말씀이 되시니라.
의를 이루게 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주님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의를 예수님이 충족시키는 말미암아 그 의를 모든 믿는 자에게 나눠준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의인데, 그래서 로마서 삼 장 이십이 절 말씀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의인이, 이는 뭐가 없습니까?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은이
차별이 없습니다. 여러분, 인간이 이 의를 힘입어 하나님 앞에서 죄인임에 불구하고 의롭다 칭함을 받게 된 거예요. 너는 여전히 보기에 부족하고 너는 여전히 보기에 내가 원할 때 충족되지 않지만 그리스도에 있는 그 의를 너에게 부어주사 나눠줘사 너는 이제부터 죄인이 아니야 의인이라고 칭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하나님 앞에서 뭐가 된 겁니까? 의인이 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는데, 모든 인간 이와 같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며 천국 백성을 되기를 우리 주님은 원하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사랑인데, 우리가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마음과 사랑을 알고 아직도 하나님의 의를 통해서 구원받지 못한 백성들을 향한 우리가 갈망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 저들이 하나님의 의를 통해서 우리에게 부어진 그 하나님의 의를 통해서 저들이 다 구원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사랑인데 이것을 아직도 누리지 못하고 있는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을 하나님이여 구원시켜 주옵소서라는 갈망이 우리 신자에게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왜 새생명 전도 축제를 합니까? 이런 것을 이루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교회 부흥, 부흥 이게 아닙니다. 진정한 교회 부흥은 죽었던 영혼이 살아나는 것이고 하나님을 떠난 하나님의 백성들 돌아오게 하는 것이 구원이요 부흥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 구원받지 못한 자들을 향한 이 안타까운 마음들이, 이 갈망이 있어서 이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전도도 하고, 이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도 하고, 이 마음을 가지고 주께도 헌신하는 그런 성도가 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처럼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놀라운 약속을 해주셨는데, 우리 다시 한번 우리 로마, 아, 아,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 읽어볼까요? 자, 함께 읽어보면서 무슨 약속을 했는지 한번 찾아봅시다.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무슨 약속을 해주셨습니까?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 더 주겠다는 거예요. 염려에 가득 찬 저 연약한 백성들을 향해서 주님은 지금 너희들이 당장 생존을 위해서 염려해야 되겠지만, 그러나 그 염려 먼저 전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먼저 그의 의를 구하는 이 염려를 하게 되어질 때 너희들이 구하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미 하나님 나라와 의를 추구하는 백성으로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너무 많아요. 그 중에 대표적인 예가 뭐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임마누엘. 여러분, 이것처럼 좋은 축복이 어디 계십니까? 이런 축복을 주셨는데 여러분, 이게 우리가 누리는 사랑의, 주님의 사랑의 마음이고 주님의 주신 축복의 핵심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자에게 더 주시겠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거래가 아닙니다. 네가 이것을 하면 이것을 주겠다. 어떤 상업적 거래가 아니라 하나님의 순수한 사랑이고, 예, 산산 축복이고 은혜라는 것이죠. 너희가 예수 잘 믿으면 물질의 축복을 주셔서 부자가 되겠다, 이런 식의 약속이 아니에요. 사실 예수 잘 믿고 싶은 사람들, 또 예수 잘 믿는 사람들은요, 부자가 되는 것에 대한 관심이 없어요. 오로지 하나, 그분의 사랑에 안에서 머물며 더 많은 시간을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원하는 것이 예수 잘 믿는 사람들의 특징이에요. 그때 하나님께서 때로는 물질의 복도 허락하십니다. 여러분, 알로에 마임이란 그 회사를 아시나요? 마임 화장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화장품을 쓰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잘 모르지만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지만 그분의 그 회사의 회장이 너무나도 신실한 분이에요. 윤, 어, 유영섭 회장이라는 분인데 이분이 삼십 대부터 사업을 많이 했어요. 특히 이분의 사업의 특징이 뭐냐면 성공하게 하겠다, 성공의 확률이 팔십 퍼센트 이상 되는 것만 사업을 했어요. 그런데 잘 될 것 같은데 그때마다 넘어지고 그때마다 넘어지고 무려 여덟 번이나 실패하면서 정말 다 잃어버리고, 그때 그가 마지막으로 선택한 것이 기도원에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축복 좀 하나 해주세요. 저를 좀 도와주세요. 그리고 정말 하나님께 마음속 깊은 곳에 우러나오는 그런 부르짖음을 가지고 기도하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기도 중에 자기에게 들려지는 음성이 하나 있었는데 그것이 무엇이었느냐? 오늘 읽었던 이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에 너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그런 마음을, 그 음성을 듣고서 정말로 자기가 지금까지 사업을 해보면서 무엇을 위해 사업했고 무엇이 가장 우선순위였는가를 돌아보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는 다시 이제 새로운 사업을 계획하고 사업의 목표를 정해놓고 이제 이렇게 먼저 생각하는, 내 인생에 중요하고 그리고 내 사업에 가장 우선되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게, 사람을 기쁘게 했다는 것이죠. 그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 그의 사업의 첫 번째 멘토가 된 거예요. 모토가 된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내가 지금 사업을 하겠다면서 이제 알로에 화장품 사업을 뛰어들게 됐는데, 그래서 그의 첫 번째 사업은 예배였습니다. 가장 중요한 주일 성도는 물론이고 날마다 예배를 시작했고 월요일날 기도를 시작하고 그리고 영적 에너지를 충전받은 다음에 주일을 감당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익 중에 선교비도 충당하고 또 사업도 이렇게 충당하고 그런 일에 정말 열심히 감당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그렇게 하니까 이전에 실패하던 것들을 바꾸셔서 하나님께서 그 가정에, 그 사업장에 복을 주셔가지고 많은 일을 감당해내는 그런 사업으로 성장시켜 줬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런 얘기를 들으면 그런 마음이 들죠. 아, 잘된 사업장도 있지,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뜻대로 정말 살아왔지만 잘된 사업장도 있지만 하나님 뜻대로 살아왔을지라도 잘 안 된 사업장도 있어요.
여러분, 그러나 중요한 것은, 확실한 것은 내가 하나님 뜻 안에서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 하나님의 약속은 분명합니다. 내가 더하리라, 더하리라. 이 약속을 분명하기 때문에 여러분, 이 약속을 붙들고 살아내길 주 여러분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에게 반드시 약속해 주셨는데 우리의 삶을 네가 원하는 것 이상 더 채워주시겠다는 약속을 하신 거예요. 여러분, 이 약속 붙들고 이 약속 믿고 여러분 살아내길 주 여러분 축원합니다. 여러분, 주일을 지키며 살라, 예배드리며 살라, 십일조 드리며 살라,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삶을 드리고 살아가는 삶을 위해 살라 라는 말씀을 우리가 들었으면 그 말씀을 지키려고 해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걸 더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내가 나를 지키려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필요 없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정말 여러분 삶에 필요하신가요? 그러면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께서 지키라는 걸 지켜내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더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데 내가 나를 지켜나가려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필요 없는 것이 느낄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실 걸 믿으며 살아내는 귀한 성도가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은요 짧습니다. 그리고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이에요. 이 한 번밖에 없는 우리의 인생을 여러분 후회하지 않고 행복한 삶을 살아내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는 삶인 줄 믿습니다. 제가요, 암이 걸렸다는 소식을 듣고 제일 많이 한 것이 하나 있는데, 제일 많이 한 것이 뭐냐? 후회였습니다. 건강할 때 내 건강을 잘 챙길 것. 그리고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을 살 걸, 껄껄껄 하면서 후회를 많이 했어요. 여러분, 후회한다고 되나요? 후회는 이미 지나간 거지 않습니까? 여러분, 후회할 때는 늦은 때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후회 없는 삶을 살아내기 위해서 후회 없이 이 하루를, 오늘 주어진 나의 현재를, 지금을 정말로 의미 있고 가치 있고 거룩하고 정말로 행복한 삶을 살아내는 것은 주께서 말씀하신 걸 지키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가정이 천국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주신 그 의를 통해서 계속해서 나눠주는 삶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짐을 기억하며 여러분 이 한 주도 이와 같은 말씀 붙들고 살아내는 우리 귀한 성도가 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